태조는 키가 크고 몸이 곧바르며 큰 귀가 아주 특이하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춘강TV 김건진입니다. 오늘은 조선을 건국한 태조 이성계의 관상에 대해 알아볼까요? 우선 태조의 귀, 채천관을 보면 좌우가 모두 색이 윤택하고 눈썹보다 높이 솟아있으며 귀 바퀴와 귀 안쪽의 작은 바퀴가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양쪽 머리 측면에 살집이 두터워 제왕의 상에 맞는 채천관이다. 수려한 귀의 두툼한 깃밥이 입을 향해 조화를 이루어 귀한 상이다. 그러므로 태조 이성계는 어릴 때부터 이범하여 전쟁터에서 공을 세웠고 남다른 용맹함이 있었다. 전주 한옥마을 경기전 안내판은 태조 어진상에 대하여 태조는 키가 크고 몸이 곧바르며 큰 귀가 아주 특이하다. 태조의 어진을 보면 넓은 광대뼈에 눈과 입이 작으며 양쪽 귀가 큰 모습으로 조선의 개창자에 걸맞는 모습이다 라고 묘사했다. 코 재백궁을 보면 안면의 중앙에 위엄과 기세가 있는 군주처럼 자리해 있다. 중악인 코를 중심으로 좌우 광대뼈는 군신관계처럼 코를 향해 조화를 이루어 왕성한 활동력과 주위 지지 기반을 등에 업고 전 국토를 장악할 수 있는 바탕이 되었다. 눈동자가 오칠을 한 것처럼 검고 맑으면 반드시 평범한 사람이 아니다. 태조의 눈을 보면 가늘고 긴 눈으로 현실을 거시적인 시각으로 직시하는 능력이 뛰어나 출정한 전쟁에서 모두 승리할 수 있는 바탕이 되었다. 태조는 조선을 건국하고 장수한 왕이었으나 말년에는 개인적으로 불행하였는데 삼정 중 하정의 기세가 약하다 보니 재위 기간 동안 일, 이 차 왕자의 난을 겪으며 혈육간의 전쟁으로 인해 사랑하는 아들들과 정도전 등 신하를 지키지 못하고 죽임을 당하는 것을 목격해야만 했다. 태조는 하정의 균형이 약한 것이 노년의 삶을 만족스럽게 이어갈 수 없는 현실로 나타나 함흥차사라는 말이 생겼고 아들 이방원과 대립하며 말년을 힘겹고 쓸쓸히 보내야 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조선 왕들의 관상 분석을 참고하여 말씀을 드렸고 앞으로 계속해서 조선의 왕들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도움이 되셨나요? 만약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을 꼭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